지금 보시는 제품은 소니 스테레오 헤드폰 MDR XB 1000이라는 제품입니다. 원래 유선 제품으로 나왔는데 제가 블루투스 헤드폰으로 약간의 업그레이드를 해 보았습니다. 이 스테레오 잭이 길이가 원래 펼쳤을 때는 한 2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음악을 감상할 경우 상당히 거추장스럽게 느껴지는데요. 또 최근에는 블루투스 기술의 발달로 선이 없는 상태로 그 음악을 감상하는 헤드폰들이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가격도 비싸고 또 품질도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이 제품을 블루투스 헤드폰으로 개조를 해 봤습니다. 개조한 방법은 기존에 길게 늘어져 있던 이 스테레오 잭 그 선들을 보시는 것처럼 이 헤드 부분에 일정한 간격으로 잘 감아줬습니다. 그래서 거추장스럽지 않게 안정되게 그 헤드 위쪽에 잘 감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감은 케이블 타이, 같은 색상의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아서 이렇게 안정되게 부착되게 해 놨습니다. 혹시 필요한 경우 이걸 다시 유선으로 사용할 경우를 대비해서 이것을 가위나 니퍼 등으로 절단을 하면 다시 이 선들을 펼쳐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헤드 부분에 지금 블루투스 리시버를 부착을 해 놓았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블루투스 리시버가 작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불이 깜빡 깜빡 하고 있습니다. 이 블루투스 리시버 제품은 채널 규격이 4.1 플러스 EDR이기 때문에 수신 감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음악을 들어도 무리 없이 잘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유선으로 듣는 것보다는 음질의 만족도가 조금 떨어질 수 있겠지만 이렇게 거추장스러운 선들을 제거를 함으로써 블루투스 헤드폰으로 개조를 하게 된다면 여러가지 이동의 자유가 있고요. 또 훨씬 휴대하기가 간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냥 헤드폰만 이렇게 있는 겁니다. 선은 거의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시중에서 파는 새로운 제품을 부담스럽게 구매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기존의 헤드폰이나 이어폰들을 이렇게 간단하게 그 선을 정리를 한 다음에 블루투스 리시버를 적절하게 부착을 해주시면 정말 효율적인 블루투스 이어폰 또는 블루투스 헤드폰으로 개조하셔서 마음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